다시 첫 페이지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우리 합성 두 번 일어났을 때 얘가 다시 항등함수가 되는 모습이죠. 알겠니? 그럼 얘는 두 개짜리랑 조금 더 두 개짜리보다 어려워질 거는 당연한 얘기예요. 근데 얘도 시험에 나온다. 학교 선생님이 낸다. 수능에도 나온다. 선생님이 올해 고삼 모의고사를 풀면서 얘가 한 두 번 정도 등장을 했거든요. 여러 가지 모의고사에서 어, 등장을 했는데 못 풀어, 고삼은. 우린, 우린 일 학년이니까 풀어야 돼. 알겠죠? 어, 경우의 수. 함수. 야, 한번 가보자. 그럼 얘도, 여러분, 얘도 if 에프에이가 A라면 그대로 성립을 합니다. 어, 대입하세요. F, 에프에이는 좌변만 우리가 설정을 해주면 되죠. F, 에프에이고 결국 얘는 에프에이가 돼서, 아, 선생님 굳이 써야 됩니까? 어, 여러분들이 못하니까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성립을 하죠. 예, 오케이, 이해됩니까? 오케이. 야, 그럼 이제 if, 아, 여기 이걸 선생님이 수학적으로 써줄 줄은 몰라서 혼자 나 혼자 하면서 크크크 했고. 오케이, 가봅시다. 만약 에프에이가 나, 내가 내 자신으로 안 갔을 때의 상황을 펼쳐보면 에프비가 B예요. 그러면 양변에 이제 우리가 선생님이 A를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 A를 대입을 했을 때 똑같죠, 여기는? 여기까지 똑같아. 근데 얘가 뭐가 돼요? F, 에프비가 돼. 맞네? 이해되죠? 응. 야, 그러면 여기서 두 번 쪼개지는 거야. 아, 이 분홍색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진짜 일 등급! 내가 대분류가 들어갔잖아. 대분류 에프에이가 A일 때나 에프에이가 B일 때. 근데 여기서도 소분류가 또 일어나야 되는 거야. 어떤 경우? 에프비가 B일 때가 있을 거고요. 에프비가 C일 때가 있는 거 아닌가? 맞아요? 오케이. 하나 더 있지. 누구? 선생님, 에프비가 A일 때는 왜 안 해요? 오케이. 감사, thank you. 야, 만약 에프비가 B야. 에프비가 B면 여기는 에프비가 돼서 결국은 B가 나오죠. 이해돼요? 만약 에프비가 B라면 얘가 B가 돼서 좌변은 결국 B가 나와. 모순이 발생했죠. 항등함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나는 좌변에 A를 대입을 했을 때 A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B가 나온 거야. 망했다라는 얘기야. 너 망했다. 넌 안 된다. 에프비가 C면 어때요? 좌변 볼까요? 에프비가 만약 C라면 얘는 에프씨겠죠. 에프씨가 혹시 뭐라면? A라면 가능.
하, 가능합니다. 이건 좀 이따 선생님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서 확인을 할게요. 알겠니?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서 확인을 할게. 가능. 오케이. 만약, 만약 에프비가 A라면 어떻습니까? 라는 얘기죠. 지금 당연히 A랑 B랑 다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쓰고 있는 거죠. 음, 써줄까요? A랑 B는 다릅니다. 야, 그러면 에프비가 A라면 뭐가 돼요? 에프에이가 될 거 아니야? 음. 에프에이가 되겠죠? 근데 뭐였어? 에프에이는 B였잖아. 에프에이가 A가 안 나, 좌변이 결국 B로 끝나게 되는 거야. 좌변이 결국 B로 끝나게 된다고. 안 된다. 유일하게 가능한 모습이 딱 뭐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유일하게 가능한 모습이 만약 에프에이가 B라면 에프비가 C로 가야 되고요. 에프씨는 다시 A로 가야 되는 완벽한 사이클이 형성이 돼야 돼. 알겠어? 오케이? 이해돼요? A, A가 B로 가고요. B는 C로 가고요. C는 A로 가는 완벽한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돼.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고 해봅시다. 오케이. 그러니까 딱 두 가지 유형이 가능하죠. 다시 지우기 전에 잘했다. A가 A로 가면 깔끔하게 해결. 그 다음에 A가 만약 B로 갔다? 그럼 B는 C로 가야 되고 C는 다시 A로 가야 되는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된다. 그래프. 벤 다이어그램. 한번 가봅시다. 선생님이 계속 수학을 하면서 벤 다이어그램을 계속 좋아하게 됐어요. 원래 나도 싫어했어요. 이게 뭐지? 수학인가 싶었거든. 어, 뭐 이거 수학인가? 음, 수학이에요. 가봅시다. 원소 네 개짜리 한번 데리고 올게요. 세 개짜리 데리고 올게요. 세 개짜리. 그냥 세 개짜리, 세 개짜리. 그럼 이런 상황인 거잖아. 그죠? 음. 다시. 만약 얘가, 다시. 얘가 항등함수가 되려면, 이 세 개짜리의 F 대응이 항등함수가 되려면, 만약 일이 이로 갔다 쳤을 때, 이는 일로 가면 절대 안 되고요. 이는 다른 값으로 가야 되고, 알겠니? 얘는 완벽한 사이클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삼은 다시 일로 가줘야 되는 패턴인 거야. 볼까요? 그러면 다시 이는 어디로 가요? 삼으로 가죠? 삼은 어디로 가니? 일로 가죠? 일은 어디로 가니? 이로 가죠? 우리가 지금 초록색을, 초록색을 하나 설정해주면 나머지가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다 완성이 되는 거거든? 음. 삼은 일로 가는 거죠? 일은 어디로 가요? 이로 가는 거죠? 이는 어디로 가요? 삼으로 가는 거죠? 보이네? 일 출발해서 일로 가죠? 이 출발해서 이로 가죠? 삼 출발해서 삼으로 가죠? 아, 세 개짜리 대응이 일어날 때 얘가 만약 항등함수처럼 행동을 하려면 완벽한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된다. A, B, C. 얘는 뭐 짝꿍이라고 하면 좀 안 되죠. 왜 짝은 두 개짜리니까. 얘는 그래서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된다. A가 B로 가고 B는 C로 가고 C는 A로 가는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된다. 이거를 깨우쳐야 쌤이랑 나중에 이런 거 할, 할 날이 오겠죠? 다섯 개 대응을 했을 때 항등함수가 되려면 어떤 규칙을 가져야 되냐. 이거 머리 뽀개져요 나중에. 뭐 다섯 개짜리, 뭐 칠십칠 개짜리, 뭐, 뭐 그런 거 할 거야 나중에. 어, 그건 뭐 진짜 나중이겠죠. 뭐 수능 대비하면서. 오케이? 아, 오케이. 그럼 이 원소 세 개짜리만 해볼게. 원소 세 개짜리만. 원소 세 개짜리 가봅시다. 가장 간단한 여기 A 일, 영, 일, 이, 삼 있으면요. 일이 일로 가고 이가 이로 가고 삼이 삼으로 가주면 결국 얘는 항등함수가 완성이 되는 거지. 왜? F 자기가 항등함수니까. 그래서 음, 에프에이가 A 꼴이 세 개가 가능한 거죠. 세 개짜리. 그럼 얘가 몇 가지가 나온다? 한 가지가 나온다. 그럼 선생님이 가능한 거야. 에프에이가 만약 한 개만 가능하냐? 한 개만 가능하냐? 아니, 나는 대응이, 대응이 세 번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원소 세 개가 사이클을 형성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두 개끼리 뭐 짝꿍을 해먹어? 안 돼. 사이클이 형성이 안 된다고. 아, 선생님 무슨 사이클입니까? 여러분 해보세요. 알겠어요? 아까 선생님이 또 증명도 했고. 아! 그럼 안 돼. 그러면 두 개도 안 되고 당연히 한 개도 안 되죠. 이해되니? 당연히 뭐야? 에프에이가 A가 없어. 얘가 연결한 얘기는요. 이 원소 세 개짜리가 사이클을 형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또 교육과정 살짝 벗어나. 또 터치하고 살짝 스치고 지나가. 음. 이거는 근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계산을 어, 솔직히 말하면 이 사이클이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가 확률과 통계 시간에 배우는 원순열이라는 걸 이용하면 딱 뭐 몇 개짜리다 딱 하면 땡이거든. 음. 근데 우린 이것만 골라줍시다. 에프 일은 봐봐. 지금 이 꼴이 아니기 때문에 에프 일이 이로 가던 삼으로 가던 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이해돼요? 에프 일이 에프 일만 선정을 해주자. 에프 일이 몇 가지예요? 이가 되던 에프 일이 삼이 되던 두 가지야. 두 가지. 이해되죠? 만약 에프 일이 이로 갔어. 다시 얘기하지만 이는 일로 가도 안 됩니다. 세 개짜리 사이클이 완성이 돼야 돼. 다른 놈으로 가줘야 돼. 아, 당연히 자기로도 못 가죠. 넌 일로 가야 돼. 이해돼요? 오케이? 음. 그러면은 이거, 이게 그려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겠네요. 지워. 얘가 이 이로 갔어. 너는 일로 갔어. 사이클이 완성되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그지? 이해돼요? 아, 얘만 딱 정해줬을 뿐인데 세 개짜리 사이클이 완성이 됩니다. 에프 일이 이로 가면 무조건 이는 삼으로 가줘야 되고 삼은 일로 가고. 이해돼요? 다시. 얘가 삼으로 가면 삼은 이로 가야 되고 이는 무조건 일로 가야 되는 사이클이 완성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이쪽 부분만 완성하는 게 끝나버리는 상황이죠. 그 사이클을 완성하는 게 두 가지였던 거야. 예습한 사람들을 위해서 다시. 혹시나 이쪽 부분은 확률과 통계를 내가 예습을 했다. 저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마쳤다라는 사람들은 다시 한번 보죠. 여기 일, 이, 삼 사이클이 완성이 되는 건데 삼 팩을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는, 전체는 일 더하기 이에서 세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 되니? 세 가지가 나옵니다. 됐어요? 음. 문제 봅시다. 일, 이, 삼, 사. 원소 네 개짜리죠. 아, 방금 우리 세 개짜리 하고 왔는데 급이 달라, 급이 달라. 아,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아, 이거 난리 났어요. 네 개짜리야. 네 개짜리인데? 합성을 두 번, F를 세 번 대응시켰더니 항등함수가 되더라. 아, 그럼 우리 마음속에 솔로 세 개가 따다다닥 박히는 애들이 가능하고 사이클이 되는 세 개짜리, 원소 세 개짜리가 사이클을 이룬다면 가능하더라. 오케이, 가봅시다. 여러분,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거는 당연한 얘기죠. 여기 일, 이, 삼, 사야. 여기 일, 이, 삼, 사거든? 여기 일, 이, 삼, 사고 여기 일, 이, 삼, 사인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F, A, 쌤이 항상 경우의 수는 뭐야? 기준, 케이스 분류 아니야? 이 꼴이 몇 개가 가능한 거야? 이 꼴이 몇 개가 가능하냐? 그걸 기준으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봤더니 어, 선생님 이거 네 개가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합니다. 얘가 네 개가 가능해요. 그러면 선생님 세 개는 가능해요? 안 되죠. 안 돼. 그리고 우리 항상 일 대일 대응이야. 이 새끼 세 개면 얘도 일로 가줘야 돼요. 안 돼. 오케이. 선생님 그럼 두 개는 가능한가요?
그럼 그거 잘 생각해봐, 여러분. 얘가 이렇게 만약 두 개가 완성이 됐어. 그럼 이 삼과 사는 자기가 자기 자신으로 못 가는 상황이잖아. 그러면 어떻게든 세 개가 만나서 엄청난 예쁜 사이클을 완성을 해줘요. 난 너로 가고 너는 쟤로 가고 쟤는 나로 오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에프에이는 A가 두 개가 불가능해. 아, 오케이. 에프에이는 A가 한 개가 혹시 가능합니까? 라고 묻는 거죠. 만약 얘만 일로 갔다 쳤을 때 원소 세 개가 남았기 때문에 사이클이 완성이 됩니다. 이가 삼으로 가지고요. 삼은 이로 가지고요. 아, 사, 이가 안 되죠? 어. 삼은 사로 가지고요. 어, 사는 이로 가지고. 이거를 그리는 게 제일 좋아요. 사이클. 이가 사로 가지고, 아, 여기는 삼이네. 음. 사이클이 완성되는 게 중요한 거야. 이가 사로 가지고, 삼으로 가지고, 삼은 사로 가지고, 사이클이 완성이 되는 거야. 나 이 사이클을 보면서 라이온킹이 생각났어. 라이온킹 주제가 네이버에서 찾아보세요. 서클. 알겠어. 어쨌든 이게, 아! 에프에이는 A꼴이 한 개가 가능하더라. 없으면 혹시 되나요? 얘가 없으면 안 돼요. 없으면 또 안 돼. 그 없다는 얘기는 세 개짜리, 원소 세 개짜리 서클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불가능. 또 이거에 대한 심화 문제는 나중에 볼 겁니다. 우리는 여기까지만 한번 해결을 해보자. 이번 시험 볼 때. 야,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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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한번 가보자. 오케이. 여러분, 원소 네 개짜리에 대한 거를 우리가 방금 확인을 하고 왔어요. 딱 패턴이 두 가지가 가능하더라. 에프에이는 A꼴이 네 개 있던가 한 개 있던가인데, 에프에이가 벌써 에프일이 사야. 에프일이 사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얘가 벌써 사로 가버렸어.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 뭐야? 에프에이는 A꼴이 한 개만 있어야 돼요. 알겠니? 그러면서 일은 나옵니까? 안 나오네요? 일은 사로 갔기 때문에 사는 누군가로 가고 얘는 다시 일로 가는 완벽한 또 서클이 형성이 되어야 되는 거야. 한 개잖아. 기준 잡았잖아. 몇 가지가 가능해? 세 가지가 가능한 거죠. 어떤 거? 첫 번째. 기역 씁시다. 에프이가 이일 때가 있을 거고요. 니은 에프이가 에프삼이 삼일 때가 있을 거고요.
이해돼요? 음, 여기다 쓸까요? 안 돼. 좀 좁아서 그래. 아, 쓸게, 그냥. 비교. 에프 사가 사인 경우. 어? 선생님, 얘는 안 되는 건데요? 안 됩니다. 왜요? 선생님, 서클에 완성이 되려면 사는 딴 놈으로 가져야 됩니다. 딴 놈. 아, 아, 선생님, 두 가지만 하면 되네요. 두 가지만. 너무 thank you thank you 아닌가? 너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닌가? 두 가지만 하면 돼. 오케이. 너 사라졌어. 야, 만약 에프 이가 이로 갔을 때 우리가 가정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죠. 에프 이가 이로 갔습니다. 그럼 나머지 일, 사, 삼, 이 서클을 완성을 해줘야 돼. 오케이. 그러면 누구예요? 일은 사로 갔고요. 일, 삼, 사가 서클을 완성하는 중이니까 사는 삼으로 가지고요. 삼은 일로 가져야 되는 거지. 이해되니? 딱 이 그래프죠. 어, 그러면 F가 완성이 됩니다. 사는 삼으로 가지고요. 그 다음에 삼은 일로 가지고요. F가 완성이 되죠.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깔끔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말하고 오늘 강의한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했을 때 재밌어. 생각보다. 아, 선생님, 아, 함수 너무 재밌는데요? 아, 너무 꿀잼입니다. 응, 맞아요. 응. 아, 봐봐. 그럼 얘를 이제 요 놈이 가능해서 우리는 에프 이 더하기 지 이를 구하는 중이잖아. 그죠? 오케이? 음. 에프 이는 지금 이일 때고요. 지 이는 있잖아. F에서 역대응이니까 이는 이로 갈 때니까 아, 지 이도 이야. 그럼 이게 얼마야? 이때는 기역일 때는 답이 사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에프 삼이 삼일 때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에프 삼이 삼으로 갈 때. 에프 삼이 삼으로 가. 재밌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정말 처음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내가 아까 그, 아까 오늘 쌤이랑 한 십오 분 정도 고민했던 내용을 한 번도 고민을 안 해봤다라는 내용이면 노가다 뛰다가 이제 시간 부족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야. 크, 슬프지? 슬퍼. 여러분 딱 이 상황이거든? 근데 우리는 이제 에프 삼이 삼으로 갈 때 하는 중이거든? 에프 삼이 삼으로 가면 이제 일은 사로 가는 상황이고요. 이제 누구들이 이제 일, 사 남은 원소가 누구야? 이죠. 얘네 셋이서 사이클을 완성을 해줘야 되는 거야. 짠 하면서. 아, 이는 어디로 가줘요? 사는 지금 이로 가주면서 이는 일로 가주는 거지. 아, 이는 일로 가줘야 되고 사는 뭐야? 사는, 사는, 사는 어디로 간다고요? 이로 간다고요. F가 완성이 됐죠. 그럼 이때에 에프 이는 얼마라고요? 일이라고요. 이때 에프 이는 일이고요.
이에서 역대응을 시키면 사가 나오는 거야. 그럼 지이는 사인 거야. 얘네 둘이 더하면 이때는 오가 나오는 거야. 오. 그래서 최대값이라 나왔으니까 몇 가지가 혹시 가능했다라는 얘기인데 우리는 기역 또는 니은 두 가지가 가능했고 얘에서 둘이 더했을 때 오가 나오더라. 둘이 더했을 때 오가 나오더라. 답은 삼 번이에요. 너무 재밌죠? 이해돼? 어. 그래서 이거에 대한 심화 내용을 선생님이 또 시간 날 때 할 겁니다. 아까 얘기했죠? 음. 선생님 이거 일곱 번 대응시켜서 항등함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이런 거. 에프 팔 아이 돼서 얘가 항등함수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궁금하잖아. 왜 이런 거 던지는 거야? 선생님 밑밥 왜 까는 거야? 니네가 먼저 한번 해보라고. 선생님이 알려주기 전에 니네가 혼자 연습장 한 세 장 쓰면서 고민을 한번 해보라고. 알겠어요? 오케이? 음.